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샌드박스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샌드박스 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에서 졸업이 가능한 지금부터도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인 특성상 1분 이상 시청하시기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샌드박스 코인 솔직히 지금 홀더분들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트럼프 당선 이슈로 인해서 이번 연도 초에 올라갔던 자리에서 계단식으로 꾸준하게 계속 무너지기만 하면서 최근까지 저점에서 횡보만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지금 최근에 NFT 세력들이 띄워주었던 보라코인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상승조차 없는 움직임이다 보니까 다들 이제 불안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게 존버하면 오르겠지, 아니면은 불장 시즌 오면 어차피 어떤 코인이든 200% 300% 날아가니까 이때 팔자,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텐데 지금 불장 시즌 온 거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샌드박스의 상승률 굉장히 적다고 할 수 있는데 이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의 시장은 불장이 왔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구조가 아니라 결과적으로 이 세력이 붙어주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시세를 분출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드디어 이 샌드박스의 세력의 매집 신호가 곳곳에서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죠. 세력의 매집 신호는 곧 무엇이다? 반등을 의미한다. 제가 아무 근거 없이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제가 아주 어렵게 입수한 이 세력의 자료에 의하면 이 샌드박스 코인 지금 자리에서도 최소 2배 이상은 슈팅 날 수 있는 여력을 아직까지 아껴놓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자료를 분석하면 이 세력들이 어디서 사서 어디에서 나올지까지 모두 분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 2배가 간들 3배가 간들 어디서 사서 어디에서 나올지를 모르면 의미 없다라는 거 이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 분석한 자리까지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이런 세력들에게 빨래질 그만 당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제는 먹이사슬의 밑바닥이 아니라 포식자의 위치에서 같이 수익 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공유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10원 한 푼 받지 않고 멤버십 강요도 절대 안 하고 있으니까요. 저 한번 믿고 우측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라는 건 누구나 올 수 있지만 결국 그 기회를 잡는 건 구독자님 본인입니다. 속는 셈 치고 연락 주셔도 좋고요. 하지만 그 문자 보내시는 시간 그 5초에서 10초 정도가 향후 5개월에서 10개월은 바뀌실 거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